미혹입니다. 미혹 보통. 제가 이제 쭉 썼습니다. 그래서 쭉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석을 보시면 될 거고요. 7장인데요. 예. 자, 7장도 이걸 제가 시간 내에 다 못하기 때문에 내용들을 좀 보시면 되는데 이것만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7장에 관련돼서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요거만 제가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3절에 보면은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종들이 누굴까요? 하나님의 종들. 누가 질문하셔가지고 제가 이것도 싹싹 다 뒤졌어요. 성경에 있는 종들하고 다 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표가 79쪽에 나온 거예요. 이 하나님의 종들을 목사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번역하면 그렇게 안 돼요. 여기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종들을 종교 지도자라고 했다면 구약적인 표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라든가 하나님의 목자들이라고 써야 돼요. 그러면 그게 종교 지도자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보면 79쪽에 열왕기상, 예레미야, 에스겔 이렇게 보면은요, 그 예가 나와요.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든 정치 지도자든 뭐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그랬어요. 지도자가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목자는 지도자를 말해요. 그래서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은 포이멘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포이멘. 영어로 하면 shepherd입니다. Shepherd. 목자예요, 목자. 예레미야 23장 2절에도 ποιμαίνοντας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자에게. 에스겔 34장 2절도 맨 똑같죠. ποιμενας, ποιμενας. 마태복음 2장 6절은 좀 다르게 이것은 예수님을, 이거는 완전한 치리자, 지도자, 군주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건 좀 다르지만 나머지는 다 영어의 shepherd, 목자입니다. 마태복음 9장, 요한복음 10장, 에베소서, 특별히 에베소서 성경에 목사라는 직책이 없어요. 목사라는 직책이 없습니다. 목자입니다. 목자. 에베소서 4장에 나오는 이 목사로 한글 번역된 것도 목사가 아니고 목자입니다. 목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종들을, 이 둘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하나님의 종들을 지도자로 해석하는 거는 이거는 맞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한국 교회 정서의 어감에 종들 그러면 목사님 생각했으면 그렇게 유화적으로 해석했는데 그거는 맞지 않죠. 둘로스입니다. 둘로스는 뭐죠? 로마서 1장 1절, 디도서 1장 1절, 베드로서 1장 1절, 유다서 1장 1절, 계시록 1장 1절에 보면은 둘로스는 맨 노예고 종입니다.
바울이 왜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지도자다 그런 겁니까? 아니에요. 자기를 한없이 겸손하게 낮춰서 부른 거예요. 그 당시에 교회 교사도 둘로스입니다. 감독도 둘로스요. 방언하는 자도 둘로스, 예언하는 자도 둘로스, 모든 직책들이 다 둘로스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유다서 1장 1절에 보면 유다는 사도에 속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유다를 둘로스라고 말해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종이 지도자라면 유다는 둘로스라고 하면 안 되죠. 근데 둘로스라고 말하잖아요. 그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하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주님께 매어있는 우리의 주인이 주님이고 우리는 그의 종이다. 그럴 때 쓰는 둘로스죠. 이거를 목사로 쓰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여기 3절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친다는 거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인친다는 게 아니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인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타가 있는데 오타 좀 보시고 4시 45분이.